증명서 발급하는 방법이 궁금해. CTL 서포터즈가 알려줄게. 증명서를 발급하는 방법은 본교 방문 신청, 학교 홈페이지, 온라인 발급이 있어. 지금부터 어떻게 발급하면 되는지 알려줄게. 첫 번째, 본교 방문 신청은 경상관 1층에 있는 자동 증명 발급기를 이용하면 돼. 운영 시간도 꼭 확인해줘. 처음 화면에서 학부, 대학원 중에 선택하고 학번과 생년월일을 입력해줘. 그 다음 발급받을 증명서 종류를 선택하면 돼. 안내에 따라 발급 매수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줘. 마지막으로 결제까지 해주면 발급 성공! 어때, 정말 간단하지? 두 번째, 온라인으로 발급받고 싶은 사람들은 학교 홈페이지 긱 메뉴를 클릭하고 인터넷 증명서로 이동해줘. 이곳에서 증명서를 발급하면 돼. 여기까지 증명서 발급하는 방법을 알아봤어. 다음 콘텐츠도 기대해줘.